네, 안녕하세요. DL월드 베나이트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선악뽑기 이 차 챌린지 도전해보겠습니다. 저번 일 차 했었을 때는 확실히 좀 안, 안 좋은 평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제대로 하기 위해서 다시 이 차를 준비해 왔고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나중에 어떤 반응일지는 조회수 평, 조회수를 보고, 조회수를 보고 노력하겠습니다. 뭐, <laughs> 콘텐츠는 계속 진행하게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 콘텐츠 만든다고 뽑기 종이를 좀 많이 <laughs> 만들어 놔서 재미가 없어도 뭐 그래도 심심하면은 보러 놀러와 주세요. 자, 그러면은 뽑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게 나올까요? 해보겠습니다. 오, 저번 때 낭 나왔는데 이번에 선이네요. 자, 그러면 요거 <laughs> 뽑아야겠죠? 오늘 주제는 뭘까요? 이거 뽑은 거 주제는 나중에 다시 스트림이 끝나고 이 차 평가로 다시 수정해서 올릴 겁니다. 섞어놔야겠다. 섞어야겠다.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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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이게 벌어지면서 자꾸 보이네. 다시 섞어. 다시 섞겠습니다. 자, 뽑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는 예, 용기네요. 자, 이번 컨텐츠 주제 용기가 되겠습니다. 용기는 이제 뜻부터 설명 가야겠죠? 자, 용기란 영어로는 칼리지. 잘못된 것에 대한 위험이 마음속 세상을 통해졌을 때 숙연함을 용기라 한다. 용기 있는 행동, 용기를 갖고 하는 행동을 했을 때 용기 있어 보인다 라고 한다. 용기의 굳센 기운은 기개라고도 한다고 하네요.
용기를 뜻하는 단어는 영어 courage, brave가 있으며 고어로는 pluck도 있지만 현재는 거의 쓰이지 않는다라고도 합니다. 깃털이나 뿌리같이 깊게 박힌 것을 뽑는다는 의미로 동사로 더 많이 쓰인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오늘 컨텐츠 주제 용기, 용기가 어떤지 설명을 했으니 저번 때 어두움 컨텐츠에는 하지 못했던 토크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보통 용기는 이제 다들 뭔가 많이 하고 싶겠죠. 용기 있는 행동, 누군가를 돕고 싶다 이런 행동이 여러분들 있을 거라고 합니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가끔 그런 생각하잖아요. 용기 있게 나는 이렇게 당당하게 나서서 누군가에게 이런 모범을 보여주고 싶고 내가 이렇게 해줘야지 다른 사람들이 또 열심히 할 수 있게 내가 용기를 불어넣어야 되겠다 이러면서 열심히 나서는 모습, 누군가는 그렇게 상상할 수 있죠. 자신감을 갖, 자신감을 갖, 자신감을 갖고 그 행동을 하면 용기는 당신에게 올 것입니다. 어, 좀 꼰대 같은 소리일 수도 있고 잔소리다, 아이고야 <laughs> 이런 소리 많이 하실 것 같긴 한데요. 여러분들 사회생활 하면서 힘들고 하면은 정말 힘들 시간에 닥치거나 시련, 시련, 고난, 역경 그런 것들 많이 올 수 있잖아요. 그때마다 저번, 저번 어둠 컨텐츠 때도 얘기했지만 어둠을 이겨내는 빛이 필요하다 했죠. 그 중에 하나가 용기입니다. 용기가 있어야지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고, 그래야 어둠하고 멀어질 수 있고, 뭐 저번 컨텐츠하고 같이 겹쳐서 하면서 뭐 여러분들 기분이 안 좋은 분들도 있겠고, 뭐 이거 영상 올리고 나서 약간 댓글로 욕 많이 <laughs> 사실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용기란 정말 좋은 행동입니다. 저도 용기 있는 행동을 하려고 노력하려고 하고 하고 싶고, 누구한테 욕을 먹어도 진짜 진실된 거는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억울할 순 없잖아요. 용기 있게 나서서 나는 이렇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러고 싶습니다. 난 너 이렇게 도와주고 싶어. 이렇게 나서서 용기 있는 행동으로 얘기를 나누고 싶다. 이런 쪽도 있고, 용기 있게 나서서, 나서서 이제 나는 이렇습니다. 여러 번 말이었네요. 학교폭력 당하는 쪽, 학교폭력이 많았을 시기에는 솔직히 이런 용기가 정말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교폭력이 많았었던 시기에는 학교폭력이 많았었던 시기에는 정말 용기가 많이 필요했을 만한 시기이기도 했죠. 당하는 피해자가, 당하는 피해자가 가해자들에게 많이 괴롭힘 많이 당했을 때 스스로 자책하거나 안 좋은 생각도 많이 했겠죠. 하지만 거의 대부분의 학교폭력 가해자들은 합당한 처벌을 받았습니다. 누군가가 용기를 내어줬기 때문이죠. 이거는 여러 가지 사건물과 뉴스에서도 종종 나옵니다. 종종 나오기도 하죠. 누군가가 용기를 내어 이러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 악의 심판을 받는다. 정의로운 행동 중에 하나가 진짜 용기라고도 볼 수 있죠. 음흠. 되게 여러 가지가 있네요. 유튜브에서도 당신의 용기를 북돋아줄 용기를 주는 노래들이 많습니다. 누구나 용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그 마음가짐에 따라서 용기는 당신에게 줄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안 좋은 쪽일 수도 있죠. 뭔가 하나를 이룬다면은 그에 막당 하나를 이룬다고 하면은 그에 맞는 대가가 또 하나가 오는 법. 뭔가 하나의 원하는 것을 이룰 시에 그 대가는 언제나 누군가에게 찾아오는 법이죠. 용기를 가지고 누군가에게 말해주는 말.
하지만 그렇게 말해주면은 용기는 대가가 없죠. 자신이 직접 자신감 갖고 용기를 갖고 다시 한번 용기를 가지시고 자신감 가지세요, 여러분. 대신 당신 여러분들은 그렇게 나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군대 갔다 잔소리 같다라는 많이 했겠죠. 하지만 진짜 그렇습니다, 여러분. 용기를 가지십시오. 자신감 가지십시오. 목소리가 작아서 안 들릴 수도 있으면은 자막을 키십시오. 진심으로 뭔가를 하고 싶다면은, 자신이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끝까지 노력하시고 그 이루기 위해서 용기를 가지세요, 여러분. 자신의 말에, 자신이 하는 것에 의문형으로, 의문문으로 대답하지 마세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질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신이 하고 있는 행동, 이런 것의 생각에 의문문을 두지 마세요. 질문하지 마세요. 대답과 행동을 하는 것은 이런가? 라는 의문문이 아니라 이렇다. 확실한 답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용기를 가지세요. 그리고 그 확실한 답을 찾으세요. 그 확실한 답은, 그 열쇠는 여러분 품속에 있습니다. 마음가짐에 따라 달렸고 그 용기의 열쇠를 쥐고 있는 건 바로 당신입니다. 그 열쇠를 찾아서 문을 여세요. 열쇠로 문을 열어 한 발짝 더 앞으로 나아가세요. 용기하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제 아자 이런 용기 많이 생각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릇 닦는 용기라고 <laughs> 많이 생각들 하시잖아요. 저기 뒤에 저거 보이시죠? 아이, 저거, 어, 저거, <laughs> 저거, 저, 저도 저거 제 장난감 담는 용기입니다. 장난감 담는 상자 있잖아요. 왜? 이렇게 진지한 말도 좋고, 아이, 저런 저게 용기 개그 쪽도 좋고, 이 용기를 전혀 다른 뜻으로 하자 하면은 당신의 이제 안 좋았던 일들을 자신이 다, 자신이 안 좋았다. 이건 좀 안 좋았, 안, 자신이 조금 안 좋았었던 일이나 이런 쪽이 있으면은 그걸 종이에 써서 자신만의 용기 한번 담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담아보시면은 많이 쌓일 것 같습니다. 그 종이가 그 용기 안에. 그 많이 쌓인 용기만, 그 용기 안에 많이 쌓인 종이만큼 당신이 겪었었던 일이 많을 겁니다. 솔직히 좀 안 좋게 들릴 수도 있죠. 종이가 쌓이는 만큼 부담감도 크고, 하지만 그 종, 그 종이가 쌓이는 만큼 자신이 더 확고하고 올바르게 가, 갈 길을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직접 실천하지는 않았지만, 음, 가끔은 한번 자신이 안 좋았었던 일이나 좋았던 일을 따로따로 나눠서 그 용기에 그 일들에 대했던 걸 종이로 적어서 그 각각의 용기마다 넣어주, 각각의 용기마다 넣어주시면은 자신이 좀 더 나아가야 된다라는 쪽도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sighs> 죄송해요. 누구에나 안 좋은 일은 있을 수가 있죠. 제가 뭐라 하는 건 아닙니다. 뭔가 평가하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요. 제 말의 의미는 그 용기 안에 쌓아둔 종이의 안 좋은 일과 좋은 일만큼 여러분들도 그 쌓여가는 종이들을 보고 말했듯이 한 발 더 앞으로 나아가서 바꿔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용기는 이제 감정에서의 용기만큼은 내가 이런 행동으로 바꿔나가는 것처럼 담을 수 있는 용기는 내가 이 안 좋은 것들을 담아가면서 하나하나씩 담아가면서 나아가는 지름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고 실천하신 분들 쪽에서는 제가 대단하다고, 장하다고, 열심히 버텨주었다고 말하고 싶네요. 누군가에게는 이 영상을 보고 좋은 의미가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안 좋은 의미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하지만 저는 괜찮습니다. 이 방송을 보고 만약에 안 좋은 일이 있다 하면은 전 그 분들로 제 방송 이 컨텐츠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여러분이 주시는 거고, 더 발전해 나가는 베어나이트 DL월드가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보시는 분들은 없었지만 꽤 유익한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께 정말 고맙다고 전해주고 싶고 미안하다라고도 <laughs> 전해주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DL월드의 베어나이트였고요. 이 영상을 봐주시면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